자, 첫 장부터 계속 되어나가는 급수. 자, 어떤 수열 첫 장, 그 다음에 둘째 항, 세 번째 항, 이런 식으로 끝없이 나가는 무한수열에서 계속 더해나가 볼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놈을 갖다가 표현할 때에는 시그마를 이용해가 첫째 항부터 그 다음에 한없이 요 수열의 합 요렇게 표현한다 이랬습니다. 시그마 위에 뭐가 무한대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급수를 의미하는 기고, 그럼 요 급수를 갖다가 판단할 때에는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그 놈을 뭐란다고? 부분합. 부분합 SN을 구하고 그 앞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붙여가 이놈의 극한을 조사하는 게 급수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합을 조사하는 게 뭐? 급수다 하는 말입니다. 자, 지금은 등비수열의 급수. 등비수열은 첫 장에 똑같은 놈을 계속 곱해나가는 이게 등비수열이고 이놈의 급수를 조사할 거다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 첫 장부터 n항까지의 합을 구하는데 그 합이 뭐가 돼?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1-r분의 그 다음에 첫째 항 1-rn제곱 요게 sn이고 요 앞에다가 뭐를 limit를 붙이가 어떻게 변하는가 조사해봐라 하는 겁니다. 그럼 앞에 수열의 극한에서 rn제곱 이놈이 들어가 있는 극한 다시 <clears throat> n이 한없이 커져나갈 때 rn제곱 이놈의 극한은 뭐에 따라가? 뭐를 곱하는가 공비에 따라가 결정이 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항상 네 가지로 나눈다 이랬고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그때 r의 n제곱은 한없이 커지는 발산, 그 다음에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곱해나가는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그 값은 계속 0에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r이 1일 때는 1은 아무리 곱해도 금만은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진동 발산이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극한은 수렴하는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초과 1 이하 1의 등호가 들어갔는데 됐습니까? 이제 요 합의 극한을 조사하기 위해서 연마가 먼저 어디로 가는가 보니까 요래 네 가지로 구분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전체의 극한도 마찬가지 절대값이 1보다 크면 <clears throat> 이놈이 계속 커지니까 전체도 역시 계속 커져가 발산할 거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요 놈이 점점점 0으로 가는 거지. 그럼 이놈이 0으로 가니까 전체의 극한은 뭐가 돼? 1-r분의 그 다음에 이놈이 0이 돼가 a 곱하기 1, a 요래 되겠네.
그 다음에 R이 1일 때는 R자리 1을 잡아야면 분모가 0 돼버리니 그런 놈의 값은 있어 없어? 없더라 이 말. 그래서 이때도 발산. R이 마이너스 1이 되면 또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래 되는 거지. 그럼 마찬가지 이 값이 결정이 되지 않네. 그래서 전체 SN의 극한도 역시 뭐 발산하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등비수열의 급수는 공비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만 이 값에 수렴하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발산하더라 하는 거고. 정리됐습니까? 다시 수열의 극한은 R이 1일 때에도 수렴했는데 급수는 R이 1일 때 발산합니다. 알겠지? 그 차이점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그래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에만 급수가 수렴하고 그 끝없이 더해준 합, 그 놈은 1-R분의 A다 하는 걸 꼭 기억을 합니다. 이게 공식입니다. 됐나? 공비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가 보고 요 범위 안에 들어갈 때 그 합, 급수는 1- 공비분의 첫째 항 요렇게 계산을 할 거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등비수열의 급수를 갖다가 뭐 합을 구해가 다시 limit 붙이고 요런 작업을 안 할 거다 이 말입니다. 범위가 요 안에 있으면 그 합은 1-R분의 A, 1- 공비분의 첫째 항, 첫째 항하고 공비를 가지고 합을 정리해버릴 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나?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공비 범위에 따라 급수가 수렴하는가 발산하는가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I 범위에 따라 방금 했던 설명이 쭉 돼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잘 읽고 정리를 하시고, 자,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에 한없이 더해나가는 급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에만 수렴하고 그때 합은 뭐가 된다고? 1-R분의 A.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요 범위 안에 들어가지 않을 때는 모조리 발산한다 하는 것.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잘 봅니다. 무한등비급수가 수렴하는 조건.
첫째 항 더하기, 그 다음에 둘째 항 더하기, 세 번째 항 이런 식으로 끝없이 더해나가는 이 값이 어딘가에 수렴하는 조건은 공비의 절대값이 뭐 1보다 작을 때다 하는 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등호가 안 들어가는 걸 꼭 뭐 주의해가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첫째 항이 0이 돼도 급수 수렴합니다. 요거 빠져먹으면 안 되고, 첫째 항이 0이면 공비가 뭐가 되든 모든 항들이 0이 돼가 0 계속 0을 더해 나가는 거니까 0에 수렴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요게 무한등비급수가 수렴하는 조건. 마이너스 1과 1 사이, 그 다음에 첫째 항이 0 돼도 된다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보기 1번, 1번 20 더하기 1 더하기 1이 아니고 10이겠지. 10 더하기 그 다음에 5 더하기 2.5 더하기 요래 나갑니다. 그럼 이놈은 뭐를 곱해 나가는? 2분의 1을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이다 이 말임. 이놈이 R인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네 이 말임. 요 범위 안에 들어갈 때 이놈을 다 더해준 값은 어떻게 정리하면 된다고? 1 마이너스 공비 2분의 1 맨 앞에 있는 첫째 항 요런 식으로 계산해버리면 끝이다 이 말임. 그래서 2분의 1 뒤집어가 구하라는 급수는 얼마? 40 요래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뭐하고 뭐만? 공비와 그 다음에 첫째 항 요마만 있으면 계산이 된다 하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1 더하기 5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5의 제곱분의 1 더하기 5의 세제곱분의 1. 자, 이놈도 역시 뭐를 곱해 나가는? 5분의 1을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이네 이 말입니다. 이놈이 공비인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네. 그럼 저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이놈을 끝없이 더해준 값은 1 빼기 공비 그 다음에 첫째 항 맨 앞에 거 1 요놈이 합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분모가 5분의 4고 분의 1이니까 뒤집어가 이거 다 더해준 값이 4분의 5다 요렇게 끝을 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무한등비급수는 요 공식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공비가 요 안에 들어가는가 확인하고 그럼 끝이다 이 말입니다. 어찌 보면 더 쉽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3번.
3번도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루트 2분의 1. 자, 요런 식으로 쭉 대나가는데 이놈은 뭐를 곱해 나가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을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 그럼 이놈이 공비인데 이 공비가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1 사이에 들어가더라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그럼 요 범위 안에 들어가면 끝없이 더해준 합은 또 공식 쓰라 이 말입니다. 1 빼기 그 다음에 공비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위에는 첫째 항, 맨 앞에 거 1, 요것만 정리하면 끝. 그래서 플러스 되고 분자 분모에 루트 1을 곱해가 앞에는 루트 2, 뒤에는 1, 위에도 루트 1을 곱하고 다시 유리화를 시키는 겁니다. 분자 분모에다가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해가 그 놈을 갖다가 정리한 것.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는 괄호를 푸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 이게 구하라는 급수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무한등비급수는 오로지 이용하는 게 뭐 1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요놈 이 말입니다. 단순한 거고. 됐습니까? 그 다음 4번. 4번은 첫째 항이 루트 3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루트 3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9루트 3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 요래 나가는. 자, 임마는 괄호가 치지가 있으면 이게 첫째 항, 이게 둘째 항. 그럼 뭐가 곱해지는가 공비를 찾아내는 거지. 그럼 뭐가 곱해지는가 찾아내려면 이놈을 이걸로 나누면 곱해진 놈이 나오겠지. 그래서 공비 R이 뒤에 놈 루트 3 마이너스 3 나누기 루트 3 마이너스 1 분모 유리화를 해보고, 그럼 루트 3 더하기 1을 아래로 곱하고. 됐습니까? 자, 그럼 분모는 얼마? 3 빼기 1, 2가 될 거고, 분자는 이놈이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니까 얼마고? 0이가. 그 다음에 멀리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루트 3, 그럼 마이너스 2 루트 3. 그럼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이 공비다 이 말임. 확인. 마이너스 루트 3 곱해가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루트 3 곱해가 요놈이 됐네. 이해됐지? 응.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루트 3. 근데 임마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는 놈이 아니네. 됐나? 공비가 요 안에 안 들어가면 이놈의 합은 뭐가 된다고? 발산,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항상 뭐를 찾아가? 공비를 찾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는가 확인하고, 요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발산, 요 안에 들어가면 1-r분의 a 이래주면 되는 거고. 알겠지? 그 다음 5번. 5번은 첫째 항이 사인 30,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이 사인 제곱 30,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사인 세제곱 30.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데 뭐를 곱해주는가 보니까 공비가 사인 30을 곱해주고 있는. 사인 30 얼마? 중3 때 2분의 1, 요게 사인 30입니다. 그럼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는 거지. 알겠지? 들어가니까 공식을 쓰는 거고, 1 마이너스 r이 2분의 1. 첫째 항도 사인 30이니까 역시 2분의 1. 그럼 2분의 1분의 2분의 1이니까 약분해가 이 값은 1 요래 되는 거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6번. 자, 6번은 첫째 항이 로그 9에 그 다음에 루트 3 <clears throat> 더하기 두 번째 항이 로그 9에 그 다음에 루트 3 요래 돼가 있고, 세 번째 항이 로그 9에 그 다음에 루트가 3개 나오면서 3 요래 돼가 있고. 자, 요런 식으로 계속 돼 나가는 이 말입니다. 자, 이놈을 또 정리를 해보는데 <clears throat> 앞에 수학에서 로그 부분 이 말입니다. 9라는 놈은 3의 제곱으로 보고, 루트 3이라는 놈은 또 3의 2분의 1제곱으로 보고, 자, 첫째 항 이놈을 먼저 정리하는데 로그 9는 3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3은 3의 2분의 1제곱 요래 보는 겁니다. 지수가 전부 앞으로 넘어가서 이놈은 분모가 2가 되고 분자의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로그 3의 3 밑과 진수가 같은 로그는 1이 되고, 첫째 항은 4분의 1 요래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을 또 정리를 해볼 겁니다. 두 번째 항은 마찬가지 밑이 9대가 있는데 3의 제곱, 그 다음에 제곱근 제곱근이니까 여기에는 2가 생략된 거, 2하고 2하고 곱해가 4분의 1제곱 요래 되는 거. 3의 4분의 1제곱. 그럼 또 지수가 다 앞에 넘어가서 분모는 2, 위에는 4분의 1, 남아있는 로그 3의 3은 밑과 진수 같으니까 1. 다시 요거 정리하니까 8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 첫째 항은 4분의 1로 정리되고 두 번째 항은 8분의 1 요래 정리가 되고, 임마도 마찬가지 정리하면 뭐 16분의 1 요래 되겠지. 요게 3의 제곱 분모 2 생기고 2, 2, 2, 8분의 1 고래 되니까. 그럼 임마는 16분의 1 요래 정리될 겁니다. 그럼 결국 임마는 2분의 1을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 이 말입니다. 첫 장이 2분의 1이고. 그럼 마찬가지 수렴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이놈을 또 1 빼기 공비 첫 장 4분의 1 요래 정리하는 거고, 분모가 2분의 1이니까 4분의 2 약분해가 2분의 1 요래 정리되는 겁니다. 이놈이 6번. 그래서 결국 등비수열의 급수는 첫 장부터 한없이 대해나가는 등비수열의 급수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뭐라고? 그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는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면 공식을 써서 1-r분의 a 이 값을 계산을 하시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필요한 거는 첫 장하고 공비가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